세상에 참 많은 것 중에 하나가 죄입니다. 사람이 사는 곳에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곳에는 어김없이 죄가 있습니다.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죄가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이 세상에 죄가 없이 아무리 깨끗한 곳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그곳에 거하면 우리로 인해 그곳은 죄가 거하는 세상이 되고 말 것입니다. 너무 많은 죄이다 보니 세상은 오히려 이 죄에 대해서 둔감하려고 노력합니다. 애써 모른 척 부인합니다. 적당히 죄를 덮으려고 하고 굳이 드러나지 않는 죄에 대해서는 지적하지 않습니다. 드러나는 죄에 대해서도 너무 일반적이면 그러려니 하면서 넘어가 버립니다. 사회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서 죄를 제어한다고 하긴 하지만 그것도 아주 극소수에 불과한 그런 모습일 뿐입니다. 이렇게 많은 죄, 그렇지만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에게는 이 많은 죄보다 더 많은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모든 죄를 덮고도 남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죄가 많은 곳에 사람이 비참하고 또한 숨을 쉴 수 없을 만큼 숨막히는 그런 일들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은혜는 너무나도 감쪽같이 이 죄를 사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은혜를 더하십니다. 은혜를 더하셔서 그 사람을 의인이라 칭하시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유업을 나누신다 이렇게 약속을 해주시기도 하십니다. 넘치는 죄악을 아는 사람이라면 그보다 더욱 넘치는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그 하나님 앞에 엎드리지 않을 수 없게 만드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사랑이라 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 죄와 은혜가 서로 잘 어울리진 않지만 이 둘이 자주 짝을 지어 나옵니다. 스스로 죄인임을 고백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를 알아가는 일에 열심을 내게 됩니다. 자신이 하나님 앞에 너무나도 무능한 커다란 죄인임을 인정하는 사람일수록 더 큰 하나님의 은혜, 더 큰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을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의 핵심은 이 죄 문제 가운데 있습니다. 자신이 죄인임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의 크기를 알지 못합니다. 자신이 죄인됨을 온전히 고백하지 않고서는 하나님의 사랑을 알 길이 없으니 이것은 가히 비밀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세상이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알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세상은 죄를 심각하게 다루지 않습니다. 그리고 죄를 말씀드렸다시피 거부합니다. 의도적으로 외면합니다. 하나님을 사랑이라고 하면서도 그 사랑에 대해서 온전히 알지 못하는 것은 그들 스스로가 죄인됨을 인정하지 않으면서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인임을 인정하지 않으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안다고 하는 것은 수박 겉핥기와 비슷합니다. 아주 조그만 것을 맛보고서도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전부인 양 착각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 많이 믿음에서 떨어지기 십상이고 또한 하나님을 오해하기 십상이라는 것을 우리가 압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어느 누구보다도 먼저 죄인됨을 인정했던 사람이요, 그 죄 때문에 신음했었다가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은혜로 인하여 커다란 자유와 능력을 맛본 사람임을 확신합니다. 그 은혜를 우리가 오늘도 기억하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죄인에게 은혜가 넘친다라고 해서 한번 의인이 된 사람은 다시금 죄를 짓거나 죄로 돌아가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탕자의 비유를 알지 않습니까? 탕자가 아버지의 사랑을 외면한 채 집 밖에 나갔다가 온갖 고생을 하고 나서 다시금 집에 돌아왔을 때 아버지의 사랑을 압니다. 그렇게 아버지의 사랑을 경험한 사람이 성도와 같습니다. 그런데 아버지의 사랑을 한 번 더 경험하겠다고 또다시 아버지 곁을 떠나는 사람이라면 그건 정말 악한 사람, 나쁜 사람, 어리석은 사람이라 할 것입니다. 은혜를 맛보려고 다시금 죄로 돌아가는 사람이 바로 집에 돌아온 탕자가 또다시 나가는 것과 비슷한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한번 집에 돌아온 탕자라면 이제 아버지의 사랑을 확신하면서 아버지의 뜻대로 살아가는 일이 너무나도 당연할 것입니다. 그렇게 사는 것을 하나님께서 기대하고 계시는 것도 마땅하고요. 그러한 사실을 말씀하는 것이 바로 1절과 2절입니다. 은혜에 거하려고 죄를 짓겠느냐? 그럴 수 없다. 단정적으로 사도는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말씀을 하시는 이유가 있겠지요.
당시의 사람들이 그리고 현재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사람들이 이 하나님의 은혜의 크기를 잘 알지 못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너무나도 값진 이 은혜를 아주 쉽게 베푸시는 것 같은 그런 착각 때문입니다. 죄 용서가 너무나도 쉬운 일처럼 여긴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죄 용서는 결코 쉬운 일이 아니라는 사실, 우리에게는 쉬워 보이지만 결코 쉬운 일이 아니라는 사실을 한 번 더 기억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죄 용서를 죄 용서가 아닌 다른 곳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찾기에 이러한 말씀을 사도가 하고 있는 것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세상에 여전히 죄가 넘치고 있으니 적당히 세상에 살 때는 죄와 타협하다가 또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면 되겠지 하는 이런 안일한 태도가 사도가 말하는 이런 1절, 2절과 같은 말씀을 나타내게 만드는 이유가 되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위해서 죄를 자극제로 사용하는 것은 지극히 악한 일이며 삼가야 할 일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람의 극적인 도구로 만드는 것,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폄하하거나 또한 모독하는 행위가 될 수 있기에 우리가 늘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입니다. 탕자처럼 다니다가 아버지의 사랑을 받았으니 우리에게 남은 일은 이제 아버지의 뜻대로 더욱더 열심히 사는 것입니다. 은혜를 표현하는 일을 통하여 더 큰 은혜를 경험하는 삶입니다. 그런 우리의 모습을 세례받은 자라고 3절에서 이야기를 하지요. 세례 때문에 우리는 죄로 인한 죽음은 죽어버렸고 부활로 인한 생명으로 다시금 생명이 살아 움직이는 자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죄를 짓고자 하는 모든 정욕은 이미 예수님과 함께 다 죽었으니 죄는 더 이상 우리를 제어하지 못하거나 주인으로 영향력을 나타내지 못합니다. 충분히 죄에 대해서 이길 수 있습니다. 왜? 죄는 죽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말씀인 것이지요. 비록 죄를 지었던 경험과 습관이 남아 있어서 죄로 치우치는 그런 마음이 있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니 성령께서 우리를 때마다 도우시는 은사와 능력을 나타내 주시니 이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정욕에, 사욕에 휩싸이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을 늘 돌아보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마땅할 것을 거듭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세례를 받았으니 세례받은 자처럼 살아가야지요 라는 말씀을 후반부에서 계속해서 이야기하는데요. 8절에서는 우리가 주님과 함께 죽었으니 주님과 함께 또한 살 줄을 믿어야 합니다. 또한 11절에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우리 스스로 여기면서 삽시다. 13절에서는 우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립시다. 이런 말씀들을 거듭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에 살아가지만 세상에 넘치는 죄인의 삶이 아니요 의인의 삶이라는 사실을 꼭 한 번 더 기억합시다. 세상에서 먹고 마시고 유명해지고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그 모든 것들은 그냥 다 하나님께 맡기면서 삽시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세상의 많은 것들로 인하여 우리의 은혜를 더하게 하시지 않습니다. 오히려 세상과 다른 삶을 살아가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위해서 은혜를 나눠주는 삶, 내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이러했습니다 라고 자랑하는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은혜는 더욱더 커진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실천했으면 좋겠습니다. 오직 세상을 섬기려 오신 예수님을 닮기 위하여 오늘도 노력하고 예수 안에서 풍성한 사랑을 체험하며 말씀의 묵상과 실천을 통해서 그 사랑이 곧 내가 아버지께 받아 누리고 있는 오늘을 살아가는 은혜임을 한 번 더 경험하시는 오늘 하루, 그래서 하나님 앞에 더 풍성하게 적극적으로 깊이 나아가시는 복된 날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